오쿠마는 제조의 근본을 지지하는 기계인 mother machine이라고 불리우는 공작기계를 생산하는 종합 공작기계 메이커입니다. 디지털 단말기에서 자동차, 항공기 등 오늘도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의 윤택한 삶을 지원합니다. 일본의 한가운데인 아이치현에 본사를 둔 오쿠마는 공작기계 leading company로서 선반, machining center, 연삭기, 오축제어 machining center, 복합 가공기 등 폭넓은 분야에서 활약 가능한 제품을 선보입니다. 그리고 가공 시스템의 제안에서 애프터 서비스까지 종합적이고 일관된 책임을 지는 total responsibility로 세계 속 고객의 가치 창조에 공헌하는 제조의 미래를 개척합니다. 제조의 기쁨과 감동을 제공하는 오쿠마. 그 역사는 1898년 제면기를 제조하는 것에서 시작하였습니다. 창업에서 1세기가 지난 지금, 시대를 앞선 선각자의 정신과 독창적인 기술을 존중하는 DNA는 면면이 이어져 지금 우리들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고품질, 고정도를 지원하는 것은 기계와 전기의 융합, 즉 기전일체입니다. 오쿠마의 기계가 가공이 잘 되고 정도가 안정적이며 또한 오래 쓸 수 있는 이유는 그 바탕에 있는 설계 기술에 있습니다. 예를 들면 FEM 해석을 이용한 시뮬레이션과 실제 기계 해석의 양쪽에서 검증을 실시함에 의해 강성 배분과 진동 현상을 확실하게 밝혀 적절히 배치한 주물 구조에 의해 충분한 강성을 확보했습니다. 세세한 부분까지 철저한 연구개발, 시작, 성능평가 등 1세기를 넘도록 단련한 기계기술뿐만 아니라 수치 제어 장치를 자사 개발하여 반세기 이상에 걸쳐 구축해온 제어 기술, 여기에 모터, 검출기 등 정밀 제어에 불가결한 핵심 부품까지 개발하여 고성능이면서 더욱 조화로운 제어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공작기계는 탄생한 이래로 온도 변화에 의한 열변이, 가공진동, 오조작에 의한 간섭과 충돌 등의 영원한 과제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기전일체의 사상을 기초로 이러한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의 대답으로 세상에 선보인 것이 숙련자의 기술을 노하우의 형태로 모은 지능화 기술입니다. 가공 현장에서의 준비 작업, 정도의 확보, 가공 조건 산출 시 기계와 공장군의 간섭과 충돌을 회피하는 충돌 방지 시스템, 고정도의 가공을 실현하는 five tuning, thermo friendly concept, 그리고 고효율의 가공으로 안내하는 machining 내비 등이 효과를 발휘합니다. OKUMA는 지능화 기술로 공작기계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려 선반, machining 센터, 연삭기를 비롯하여 오축 제어 machining 센터, 복합 가공기 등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선삭 가공에서 경사면, 복합 가공 등 복잡한 형상의 고부가가치 부품 가공에서도 고정도와 사용의 편리함을 철저하게 추구합니다. 또 종합 공작기계 메이커로서 특허 및 실용신안 등록 건수는 일본 내 top class입니다. 업계 굴지의 연구개발력을 자랑하고 있으며 일본 기계학회를 비롯하여 많은 상을 수상하는 등 국내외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도의 제품 제작을 지원하는 설비와 환경을 가진 OKUMA. 일본 국내 생산 거점은 아이치현 오구치초에 있는 본사 공장과 기후현 카니시의 카니 공장이 있습니다. 본사 공장에서는 복합 가공기, 선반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부품 가공에서 조립까지 일관 생산하여 설비기계의 자사 제품 비율은 80%를 넘습니다. 비주얼 시스템 등의 IT 활용과 오랜 세월 쌓아온 현장의 노하우를 융합하여 자동화와 숙련 기술이 조화를 이룬 선진적인 smart factory를 실현하였습니다. 카니 공장에서는 machining 센터와 연삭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광대한 부지를 활용하여 최적의 레이아웃으로 대형 문형 machining 센터를 제조합니다. 문형 machining 센터는 대형 부품이나 미크론 단위의 고정도 가공을 실현하는 것으로 1964년 판매 이래 약 50여 년에 걸쳐 많은 고객으로부터 두터운 신뢰를 받아 세계 1위의 쉐어를 자랑합니다.
미크론 레벨의 가공이 요구되는 공작기계는 그것을 뛰어넘는 부품 정도와 조립 정도가 요구됩니다. 그 높은 품질을 지지하는 것이 현대의 명공으로 대표되는 탁월한 가공 조립의 장인 기술입니다. 오쿠마에서는 전승되어 온 장인 기술을 제품 한 대 한 대에 쏟아부음과 동시에 다음 세대에 전승하는 인재교육에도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업계 굴지의 개발력, 제조력, 그리고 고객에게 최적화한 제안 능력까지 품질 서비스에 상당히 엄격한 일본에서도 내수 쉐어 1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이 신뢰의 증거를 세계 각지에 전달합니다. 오쿠마는 일본, 아시아 퍼시픽, 유럽, 아메리카의 세계 4개 지역으로 구분하여 각 지역에 뿌리내린 솔루션 및 서포트 활동을 전개합니다. 세계 각 지역의 거점과 대리점 및 딜러가 밀접하게 연계하여 항상 고객의 가까이에서 얼굴을 마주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쇼룸에서는 최신의 제품을 다수 전개하고 있으며 구입 전의 테스트 커팅이나 조작 방법을 실습하는 NC 스쿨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또 서비스 인원의 교육 체제를 철저하게 하여 고객의 시점에 서서 꼭 맞도록 대응하고 있습니다. 기계 도입 후에도 교육 트레이닝에서 조작이나 메인터넌스 관련 문의사항을 비롯하여 수리 및 시스템 업데이트의 상담 등 항상 가까이에서 오쿠마를 느끼는 체제로 세계의 고객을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기술의 진보와 니즈의 다양화에 의해 공작기계가 완수해야 할 역할은 점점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제조 서비스 기업이자 제조 프로페셔널 기업으로서 항상 고객의 목소리를 듣고 시대를 앞선 제안 능력으로 미래지향의 가치 창조에 도전하며 제주의 미래를 개척해 나아갑니다.